자, 오랜만에 다시 대잇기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확팩도 하나 나왔고 이제 큰 업데이트도 있어가지고 이제 <laughs> 또 모드 망가지고 그럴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번 업데이트는 딱히 문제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지금 더스티가 사업병 걸렸던 게 있었고 이제 렌즈랑 로라는 별일 없었던 것 같은데 우선 렌즈는 자고 있고요. 로라도 자고 있네? 어, 어이구, 로라 위생이 <laughs> 완전 바닥이다. 이따가 일어나면은 목욕시켜주는 걸로 하고 더스티가 깨어 있으니까 더스티 상태를 좀 봅시다. 티비 보러 가고 있네. 아니 근데 오늘 회사를 가나? 오늘 홀리데이이긴 하거든요? 이 티비 시즌 첫 방송이라는 홀리데이인데 이게 그 회사를 가는지를 모르겠어요. 어, 봐봐. 어? 뭐야. <laughs> 출근 알람 떴다. 그러면은 오늘 출근하는 날이네. 아, 그러면은 좀 씻고 깔끔하게 면도도 좀 하고 가자. 지금 티비 볼 때가 아니야. 여기서 수염 면도하면서 샤워하기. 아, 근데 더스티가 지금 사업병에 <laughs> 걸렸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사업은 아닌 것 같거든요. 아니, 지금 직장이나 좀 잘 다녔으면 좋겠는데 이게, 어, 이게 아니라 여긴가? 어, 여기 있다. 중년의 위기, 성공에 대한 열망. 어쨌든 성공을 하고 싶다는 거잖아. 아니, 직장에서 승진하는 것도 성공 아니야? 지금 승진 과제가 논리 레벨 이 달성하기. 어, 더스티가 기술이 좀 없어요. 다 일, 이, 이래. 그래도 논리는 조금만 하면 이 되네. 아니, 뭐 특출나게 잘하는 게 없는데 사업을 하면 되겠냐고. <laughs> 근데 그 와중에 육아가 제일 높은 게 웃기네. 자, 아무튼 더스티는 출근을 했고요. 그 더스티를 위해서 논리책을 좀 사줄까 봐요. 이제 날씨가 <laughs> 너무 추워져가지고 바깥에서 체스 두기가 좀 어려울 테니까 어, 책 구입하기, 기술책, 기술책, 논리 일 권이면 되겠죠? 논리 제일 권, 합리성이란 무엇인가? 아이, 그래. 지금은 낭만을 쫓을 때가 아니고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야지. 자, 책도 샀고, 어, 렌즈는 아직도 자고 있네? 지금 충분히 잤거든요? 이제 일어나. <laughs> 일어나서 좀 집안일도 좀 하고가 아니라 오늘 정신 차리고, 어, 돈을 좀 벌자. 아, 그리고 <laughs> 브래들리가, 아, 여기서 놀자고 지금 연락이 왔는데 너 일 안 해? 오늘 출근 안 했어? 뭐 연차라도 낸 거야? 나 근데 오늘 좀 바빠. 미안, 미안. 아이, 친구를 만날 시간이 없다. 자, 아무튼 로라가 지금 자고 있을 때, 어, 바짝 빨리 <laughs> 그려야겠어요. 원래 렌즈가 풍경화 작가긴 하지만 오늘은 좀 상업적인 걸로 사실주의 그림 한번 그려볼까? 엄청 큰 걸로 그리자. 아, 그리고 이제 렌즈가 그려놨던 그림 여기 상자에다가 넣어놨거든요. 아니 근데 <laughs> 요, 요건데 몇 개가 이렇게 하얗게 변해버렸어요. 음, 은자의 집이랑 브라이트 체스터 두 개. 아니 근데 이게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 하얗게 될 거면 다 하얗게 돼야 되는데 살아남은 것들이 있긴 하거든요. 아무튼 아이 참 모르겠어. 근데 이거 복구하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근데 원본 스샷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laughs> 남아있으려나 모르겠다. 아, 그리고 풍경화도 지금 저번에 그렸던 건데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게 나왔거든요. 아니 이게, 이게 종류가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어, 둘 다 걸작이기는 해. 요거는 뛰어남. 이게 그림 수준마다 하나씩 있는 건가? 일단 둘 중에 하나는 그냥 팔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더스티가 직장에서 우주왕복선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 뭔가 이상한 것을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거 옛날에 미자씨 때도 나왔던 것 같긴 한데 어, 아닌가? 좀 다른 건가? 아무튼 뭔가 이끼가 자라고 있다. 이걸 상관한테 물어봐야 할까? 아니면 질문을 하지 말아야 할까? 아니 근데 발견을 했으면 보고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또 괜히 긁어부스럼 만드는 거 아닌가 싶긴 하지만 일단 물어보자. 자, 물어봤더니 어, 승인받지 않은 폭주 드라이브를 즐긴 것으로 드러났고 전부 해고되었습니다. 더스티가 밀고자가 된 듯해서 기분이 좋지는 않았지만 아 그래도 상관이 칭찬해 주었습니다. 그 우주비행사들은 어차피 나쁜 놈들이었습니다. 아, 이런 놈들이 있으니까 더스티가 직장 여기 다니기 싫어했었구나. 근데 이제 해고됐다고 하니까. 자, 그리고 아무튼 요 걸작 중에서 이게 좀 더 비싸거든요. 요거 하나는 팔아버리자. 그리고 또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어요. 풍경을 한번 더 그려보긴 해야겠어. 지금은 사실주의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어, 우주를 그리네요? 그래, 더스티가 우주비행사의 꿈을 이뤘으면 좋겠어. 우리 엄마의 뜻을 좀 이어받아가지고. <laughs> 어, 이제 다 그린 것 같은데요? 아유, 그림이 커가지고 꽤 오래 걸렸는데 그동안 로라가 안 깨고 잘 자줬어요. 아주 효녀야, 효녀. 어, 그리고 렌즈가 하나 더 그리기 시작했거든요? 어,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 그냥 일반 그림인가 봐. 약간 풍경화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방금 그린 거를 팔아야 되려나? 아, 근데 팔기 아깝다. 너무 예쁜데요? 아, 이것도 일종의 풍경 아니야? <laughs> 어, 아까 걸작 하나 팔았으니까 이거는 잠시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걸어놓고 감상도 좀 하고. 아, 잘 그렸어. 얼른 렌지한테 그 개인전 열어주고 싶은데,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풍경화 같은 느낌이 든다.
Beno.
렌지도 개인전 열고 싶은 게 아닐까요? <laughs> 아, 근데 평화롭다. 헉, 어머, 이쁘다. 아, 근데 아까 그 봤던 그림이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렌지가 이런 풍경을 되게 좋아하나 봐. 나무 많이 있고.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참고자료 보고 그리기도 좀 해야 되는데 우리 동네도 좀 예쁘거든요. 오늘 눈도 와가지고 되게 그냥 아무데나 그려도 되게 예쁠 것 같긴 한데 요거 그리고 한번 나가볼까? 이쪽으로. 어, 잠깐만요. 소형 캡슐. 아니, 하루에 이 알림이 두 번 오는 거는 좀 신기한 일인데? <laughs> 아무튼 우주왕복선의 배기관을 청소하던 더스티는 환기구 안쪽에 조그만 캡슐이 붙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마치 외계 우주에서 온 듯합니다. 이거를 신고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열어봐야 할까요? 아, 이거 고민되네. 열었는데 뭔가 독성이 있는 물질 같은 게 나오면 큰일 나잖아. 일단 신고를 먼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이런 일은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에게 맡기는 것이 최선입니다. 더스티는 많은 질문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해 칭찬을 받았습니다. 어, 이번에도 성취도 약간 증가했다. 아니, 그러면 그 논리 기술만 올리면 바로 승진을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되게 좋은 날이다. 그래, 더스티 직장에서 좀 좋은 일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
Funu.
우와. 어, 진짜 이것도 풍경화인가 봐요.
Bahira.
어, 이쁘다. 이것도 하나 컬렉션 들어가면 되겠네.
Skina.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필 받았을 때 지금 영감받은 상태거든요.
Pharma.
어, 거침없는 상태까지 됐어. 어머, 헉, 우와, 걸작 그림이라는데요? 렌치가 <laughs> 완전 좋아하고 있다. 야, 내가 해냈어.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 렌즈야, 잠깐만 이쪽으로 나와봐. 여기로 가기. 지금 어머, 근데 로라가 지금 일어났어요. 아이고, 어떡해. 냄새 나는데. 엄마 잠깐만, 잠깐만 나갔다 올게. 잠깐만 혼자 있을 수 있을까? 아유, 로라가 화가 되게 많이 났네. 엄마한테 목욕 부탁하려고 하고 싶은데 엄마가 그것도 모르고 지금 밖에 나가고 있어요. 몰라. 지금 로라가 자고 있는 줄 알아. 아이 참. 엄마로서 약간 <laughs> 실격인가. 근데 예술가로서 또 이런 기회를 놓치기는 또 쉽지 않거든요. 자, 그러면은 스케치패드로 참고자료를 보고 그리기. 이번에는 대형으로 한번 그려보자. 와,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 우리 동네. 어디를 그려야 될까요? 헉, 우와, 여기 성당 그릴까요? 하늘이랑 가로등이랑 성당이랑 눈이랑 너무 예쁘다.
아, 그동안 너무 집에만 있었나 봐.
Oh.
그림 그리러 종종 나와야겠어. 아까 그림 팔아가지고 돈이 좀 생겼는데 그걸로 식기세척기나 하나 살까? 앞으로 그림 그리는데 집중하려면 식기세척기 정도는 하나 있으면 좋긴 하겠다. 그나저나 우리 로라는 일어났는데 지금 집에 아무도 없어서 어리둥절 지금 화도 못 내고. 어, 엄마 왔어, 엄마 왔어.
Sikafus, Winifez, Septa, Monacero, Aveline.
아이고, 일어났어. 우리 로라 목욕 좀 해야 되겠다. 그치? 근데 엄마가 지금 되게 중요한 일 하고 있거든. 이것만 다 그리면 바로 목욕시켜줄게. 아유, 그래도 엄마 보니까 바로 얼굴 싹 풀렸네. 아유, 진짜 우리 딸 너무 착해. 엄마 일 끝날 때까지 얌전히 기다리는 거 봐. 아유, 바쁘다, 바빠. 얼른 로라 목욕시키고 저녁밥도 좀 차려야 되는데. 아, 맞다. 식기세척기. 어, 엘사 언니가 뭐야. <laughs> 어, 밖에서 보고 계시는 거는 아니죠? <laughs> 왜 들어오시지? 열쇠도 있으실 텐데. 아무튼 그 식기세척기. 아, 이거 발음이 되게 어렵네요. 식기세척기. 어, 오늘 하나 질러보자고. 지금 제일 싼 게 이거거든요. 어, 별로 안 비싸네. 백오십 시몰레온 정도면. 어, 더 비싼 거 사도 되지 않을까? 이거 육백칠십오 시몰레온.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거 살까? <laughs> 색깔 마침 우리 주방이랑 어울리는 것도 있는데. 아, 너무 노란가? 이거 말고 그러면 요거는 어때? 요거는 음, 조금 더 톤이, 어, 이거가 딱 맞네. 요걸로 하나 사자. 육백사십오 시몰레온짜리. 아, 좋다, 좋다. 이제 설거지할 시간은 좀 줄어들겠어요. 소망도 하나 완료했고. 어, 새로 생긴 거는 또 그림 완성하기. 렌즈가 이제 드디어 좀 그림을 좀 그려야겠다. 개인전을 해야겠다. 결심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렌즈야, 차를 탈 때가 아니고, 어, 밥을 해야 될 것 같아. 저녁밥. 오늘 더스티가 직장에서 되게 힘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되게 이슈가 많았으니까. 갈비찜 하나 할까? 아, 근데 렌즈가 생각해보니까 채식주의자라서 갈비찜 못 먹긴 할 건데.
Oh.
렌즈 거는 따로, 아, 뭐 먹을 게 있나 일단 보자. 어, 샐러드 있네. 샐러드 먹으면 되겠다. 요거는 렌즈가 먹지 뭐. 아, 저녁밥으로 샐러드는 좀 부실하긴 한데 렌즈가 요즘 좀 살도 빼려고 하고 있으니까.
<laughs> Lori.
<laughs> 오늘 그림 그려서 기분이 되게 좋은가 봐요. 어, 그리고 로라가 어느새 나가가지고, 어, 어, 외숙모, 외숙모한테 책 읽어달라고 하고 있네.
Uh-huh.
그나저나 엘사가 여기를 왜 왔을까, 이 시간에? 아, 근데 이 책 읽어달라고 하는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거 버그는 안 고쳐줬나 봐. 아, 책 말고 기타 쳐줄게, 기타. <laughs> 기타는 관심 없는데요. 우리 로라는 음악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방금 씻었는데 어? 위생이 왜 어째서 오르지 않았죠? <laughs> 아, 이거 기저귀를 갈아줘야 하나? 어, 잠깐만. 렌지가 방금 만든 갈비찜 먹어버렸어요. 괜찮아? 어, 근데 무드렛이 뭐 변하지는 않는데? 어! 신호가 왔다. 갑자기 속이 심하게 울렁거립니다. 그녀는 고기가 들어간 음식을 먹은 것이 틀림없습니다. 아니, 알고 먹었잖아. 아, 진짜. 아, 근데 뭐 무드렛이 막 나빠지지는, 아, 여기 있구나. 육류에 오염됨. 그래도 상관없나 봐요. 뭐 자기 의지로 먹었으니까 뭐. 어디 로라, 아이고, 로라는 여기서 장난치고 있네. 아니, 로라가 책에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 책을 읽어줄 수가 없어. 육아, 어, 맞아요. 이런 말도 막 가르쳐야 되는데 아직 말이 안 트여가지고 책을 읽어주기 그런 거 없나? 어, 유아용 책 읽어주기. 이거를 해야 조금 말도 트이고 그럴 것 같은데. 렌지야, 얼른 와봐봐. 책장에 그 유아용 책이 있거든요?
Felabalom.
아까 책 읽고 싶어가지고 외숙모한테 계속 그렇게 얘기하던데. 어? 이번에는 된다. 어, 왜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 보통 로라가 요청하면은 잘 안 되고 이렇게 어른이 읽어주겠다고 하면 되는 것 같아요.
Ibistum. Eba. Sarkini.
이번에 들려줄 책은 되게 슬픈 책이야. 뭐냐면, 이 책 뭐냐면, 어, 아, 잠깐만요.
Nabi
다르지만 같은 우리들? 아니, 이거 예전에 미자씨도 렌지한테 이 책을 되게 많이 읽어줬거든요.
Durnoy, Durnoy.
<laughs> 엄마가 읽어준 책을 자기 딸한테 또 읽어주고 있는 거야.
Yurple, Yurple. Anaforda Lamu.
아니, 그나저나 더스티는 퇴근을 했는데 왜 집에를 안 들어오고 갑자기 체스를, 자기가 생각해도 조금만 하면은 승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봐.
Renzi.
아니, 논리책 사주긴 했는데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체스, 야! <laughs> 아니, 애가 끈기가 없어. 어, 그리고 집에 안 들어가고 여기 멍하게 서 있다. 아, 얘 진짜 다니기 싫은 건가? 머릿속에는 렌즈랑 얘기를 하고 싶다는 생각밖에는 없네요. 아이고, 아빠 마중 나왔구나. 어, 아빠 퇴근했는데 아직 집에 안 들어갔었어. 잠깐 밖에서 좀 사색을 <laughs> 즐기고 있었어.
Oh.
<laughs> 네, 냅다 그리고 렌즈가 와가지고 이거 체스 이거 정리한 것 같죠?
Mibs.
아 참 이거 맨날 깨작거리기만 하고 제대로 둘 생각을 해야지. 일단 추우니까 좀 들어와. 아이고 더스티가 집에를 안 들어와. 들어와서 그 책장 봐봐봐. 내가 책 사놨거든. 이거 요거 논리 일 권. 이거 더스티 가방에 옮겨놓자. 그리고 이거 좀 진득하게 좀 읽어봐. 조금만 노력하면은 승진할 수 있을 것 같던데. 아주 긴장한 상태로 왔거든요. 지금 재미도 없고 그리고 이 직장에서의 치열한 경쟁 때문에 아, 다 때려치우고 싶나 봐 진짜.
Hmm. Zapula. Zabreeze.
아니 근데 성공하고 싶다며. 성공하고 싶으면 노력을 해야지.
Bevamoy.
그리고 오늘 있었던 일 렌즈한테 말해줘. 그리고 렌즈한테도 이제 오늘 하루 어땠냐고 좀 물어보고.
Ah.
꼭 성공이라는 게 돈만 많이 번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 가족한테 떳떳하고 싶으면 스스로 노력을 좀 해야지. <laughs> 렌즈 한숨 쉰다. 어, 더스티도 따라서 한숨 쉬는데요?
Roots.
아이 참. 어른 되게 참 어렵다. 그치?
Hmm.
이 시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긴 해. 나이는 먹었는데 아직 이룬 거는 없고 애들은 키워야지 부모님은 돌아가셨지. 아유 그래도 승진하겠다고 저렇게 노력하는 거 보면은 좀 짠하기도 하고. 아이 근데 그래도 사업은 반대야.
Hmm.
자, 논리기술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아니 맨 뭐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더니 그래도 좀 꽤 집중해서 읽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좀 마음을 잡은 건가? 어, 논리 레벨이 달성했대요. 그러면 이제 승진 과제를 했어.
Hmm.
그러면 이제 책 안 읽어도 되겠다. 렌즈한테 가서 얘기해봐. 나 직장에서 승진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렌즈는 그 사이에 다시 목욕시키러 <laughs> 갔거든요. 아니 아까 목욕을 시켰었는데 다시 더러워졌어. <laughs> 아유 하루에 두 번 목욕은 엄마도 힘들어. 이제 됐지? 나가서 밥 먹을까? 아이고 그리고 또 화장실에서 얘기를 하려고 하네. <laughs> 아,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어?
Weesnaro. Oh, Gosha.
아, 나 오늘 그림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하나 샀어.
Ulaba.
Yakni. Pimpaloosh Yakni.
Ah.
아이고 또 실없는 소리나 하고.
Ida.
아휴 더스티 멀었다 멀었어. 그거 말고 할 말 있잖아. 제대로 해봐.
Tebow. Ganir. <laughs> Pruba.
그 화장실에서 할 말은 아니지만
Espina.
Oh,
나 곧 승진할 수도 있을 것 같아.
Arabe.
자, 오늘 회사에서 상관한테 잘 보였던 거랑 뭐 아무튼 얘기할 수 있는 거 다 얘기해봐.
Fame. Mushi Peachy. Ventrip. Meshka.
사업 얘기만 빼고.
Rishabor. Fueno.
그러면 혹시 알아?
Kessinarb.
렌즈가 둘째 가지자고 할지도?
Lube. Ubreg.
어, 뭐야? 오공이 언제 왔어? <laughs> 어, 오공이 유망한 신인 됐는데요? 아유, 잘 나가고 있나 봐, 직장에서. 아니, 근데 시간이 지금 벌써 열두 시거든요? 아, 오빠, 집에 안 가봐도 돼?
Yips, Yips, Tombra.
<laughs> 아니, 놀러 오는 거는, 아니, 뭐 좋긴 한데, 지금 솔직히 또 뭐 없어질까 봐. 아니, 좀 불안하긴 하다. 얼른 집에 가. 언니가 걱정할 거야. 아까 엘사 언니가 그래서 여기 왔나? 오공이가 퇴근하고 집에 안 들어와가지고 여기 갔나? 하고 온 거 아니야? 자, 아무튼 지금 벌써 밤이 늦었거든요. 아이고, 우리 가족 생활 리듬이 조금, 어, 로라가, 어, 졸려, 졸려. 그러면은 로라는 더스티가 재우자. 더스티가, 어, 잠들 때까지 로라에게 책 읽어주기. 그리고 렌지는 오늘 늦잠 자가지고 상태가 진짜 좋거든요. 이럴 때 그림을 좀 열심히 그려봐야 하지 않나.
Muchi Peachy's a Phoebes.
아, 맞다. 렌지 야망에 그 감정적인 그림 그리는 것도 있거든요.
Farik, Ralph, Omuka.
그 지금 마침 거침없는 상태니까 올라와가지고 자신만만한 그림. 아까 그린 그 그림 있잖아요.
Yibla. Uh-huh.
이거, 이게 진짜 풍경화더라고요.
Yibla.
종류가 여러 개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이거가 아까 바깥에 나가가지고 그린 그림. 이거 되게 멋있죠? 오늘 그림 이거 그리고 또 나가서 한 번 더 그려볼까?
For no sooner.
지금 렌지가 걸작 그림 하나 그려가지고 굉장히 자신감이 높아졌는데, 음, 아주 기분도 지금 너무 좋아.
Ha ha. Uh-huh.
그림 그리는 거 너무 좋고. <gasps> 이렇게 무드렛이 좋은 적이 있었나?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는 이렇게 기분 좋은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 좀 극복을 했나 봐요.
Phoebe.
요거는 무슨 그림일까?
Gretanu. Bino.
그러면 렌지가 그림 그리는 동안 이제 좀 둘러보면서 어디를 그릴지. 아까 여기 나가가지고 요 성당을 그렸단 말이에요. 이번엔 좀 더 멀리 나가볼까? 어, 아, 우와. 여기 광장이 있는데 여기 광장 나무 되게 멋있거든요. 여기도 그리면 좋을 것 같고, 또 조금만 더 가면은 옛날에 살던 집 여기 나오는데 우리 집도 좀 그릴까? 우리 집이 좀 나오게? 한 이쯤에서 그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로라는 잠에 들었고 더스티도 들어가서 자는 것 같아요. 아유, 오늘 고생했다 진짜. 아유 참. 어, 오늘 웃으면서 자고 있는데요? 표정이 너무 좋은데 더스티? 그래, 이제 좀 마음을 좀 잡아야지. 더스티가 이제 출근이, 어, 열 시간 후, 이제 내일 출근하면 아마 승진도 할 거고, 그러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렌지는 그림 다 그렸나? 어, 거의 다 그렸다.
No.
와, 되게 역동적인 그림을 그렸는데요?
Skina.
그동안 그리던 거랑은 조금 스타일이 다르긴 하다.
<laughs> Ulaba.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그동안 렌즈의 꿈에 너무 소홀했던 것 같아요.
Flute Shorbo. Sabris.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 아, 물론 뭐 이런저런 일들이 생겨서 여유가 없었던 것도 있지만 그래도 틈틈이 아이, 그리게 해줄걸.
Pharma. Uh, Fool. Yeah.
어, 이번에도 걸작 그림 같은데요? 어, 오늘 장난 아닌데?
<laughs>
요거는 그러면 바로 수집가한테 보내자.
Before.
어, 화랑에 팔기. 렌지도 원래 명성이 좀 쌓였었는데 그동안 그림을 너무 안 팔았어가지고 다시 명성이 없어졌어요. 걸작 보내면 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아, 아직은 좀 부족한가 보네. 자, 그러면 이제 개인전을 위해서 우리 아까 그려보기로 했던데 여기 한번 가보자. 가는 동안 조깅으로 갈까? 운동도 하고 일석이조. 캬, 너무 멋있다 여기. 요 나무 그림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전등도 되게 멋지게 걸려있고. 어, 너무 멋있다. 여기에서, 어, 스케치패드로 참고 자료를 보고 그리기. 이번에도 큰 걸로 그릴까? 이 불빛 다 사라지기 전에 얼른 그려야 돼. 다섯 시 되면 불 꺼질 거거든요? 와, 이쪽도 근데 되게 예쁘다. 오늘 별도 되게 많이 떠있네. 와, 일단은 <gasps> 우와, 너무 멋있다. 하늘 좀 보세요. 아니, 이게 맞아? 우리 동네가 이렇게 예뻤었나? 어, 이걸 가운데? 아니면 이렇게 그릴까? 이 노점도 나오게 해가지고. 입에서 입김이 폴폴 나기는 하는데 지금 렌즈는 추위도 있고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동안 있었던 슬픈 일들이 렌즈에게는 예술혼을 불태울 수 있는 계기가 된 건지도 모르겠네요.